네, 안녕하십니까, 강영천입니다. 그 nudibranch 이야기를 계속 해보겠습니다. 우선 그 얘들이 먹는 것부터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Nudibranch는 carnivore입니다. 육식동물이죠. 그래서 얘들이 먹는 거는 아주 뭐 다양합니다. 아네모네도 먹고요. 산호를 먹습니다. 해조류, algae죠. 그 다음에 스펀지, 해면도 먹습니다. 그런가 하면 갯민숭 달팽이가 자기들끼리 서로 잡아먹는 아주 질 나쁜 동물입니다. 이, 이 갯민숭 달팽이가 갯민숭 달팽이를 잡아먹는 영상이 몇 개 있어서 나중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근데 얘들은 그 식습관이 좀 까다로워서 아, 같은 종류만 먹는다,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이것은 이 갯민숭 달팽이가 그 솔방울처럼 생긴 산호입니다. 그거 뜯어먹는 것을 제가 이 아닐라오에서 봤습니다. 야, 이거 입을 대고 <clears throat> 열심히 빨고 있습니다. 내가 나중에 식습관에서 한번 더 말씀드리겠지만, 얘들은 그 입안에서 효소를 내서 그것을 미리 소화해서 흡입해서 먹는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장면은 그 저희들이 물속에서 보는 멍게 종류죠. 아주 파랗게 예쁜데 거기 붙어서 어, 뜯어먹고 있습니다. 앞에 거하고 이거하고 어, 모두 <clears throat> 아닐라오에서 촬영했습니다. 어, 이 장면은 솔직히 백 퍼센트 자신은 없습니다. 근데 nudibranch가 nudibranch를 따라가다가 입에다 집어넣습니다. 이것도 그 제가 아닐라오 <clears throat> 바수라에서 찍었는데, 이 영상 말고도요, 얘들이 제가 옆에서 좀, 어, 좀 사진을 찍는다고 방해를 해서 이렇게 입에 넣고, 그 다음에 제가 방해하니까 얘들이 분리됐습니다. 그래서는 열심히 앞바퀴 도망가고 뒤에 놈은 딴 방향으로 가버리는 그런 장면을, 아, 촬영을 했습니다. 둘이 비슷하게 생겼죠. 근데 뒤에 놈이 색깔이 좀 불그스름한데 이게 뭐 먹을 때가 돼서 색깔이 바뀌는 건지 참 궁금했습니다. 아, nudibranch는 본인들이 먹는 <clears throat> 음식에 따라 그 색깔이 결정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먹는 것이, 어, 입안에 혀가 있고요. 그 혀에 부리 혹은 이빨처럼 생긴 구조물이 있어서 그걸로 뜯어먹는 놈들이 있는가 하면, 그 소화 효소를 분비해서 먹이를 먼저 녹인 다음에 흡입을 하는 그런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하네요. 앞에서 보셨던, 아, 영상 한 번 더였습니다. 이게 솔방울, 어, 처럼 생긴 이 산호에다가 입을 대고 참 열심히 빨아먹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솔방울 산호에 대해서 이게 뭔가 싶어서, 어, 찾다 찾다가 안 돼가지고 제가 그 페이스북에 이런 그 수중사진 하는 그룹에다가 이게 뭐냐고 올렸더니 한 친구가 아주 상세하게 보내줬는데 산호의 한 종류입니다. 이 장면이, 어, 참 어마무시합니다. 그 먹는 거에 따라서 색깔이 결정된다고 했는데요. 이 누디브랭크가 소위 말하는 <clears throat> 아네모네를 뜯어먹습니다. 근데 정말 색깔이 비슷하고 뭐 어느 게 누디인지 어느 게 아네모네인지 잘 구분이 가지 않을 정도였습니다. 어, 참 어떻게 살다가 이렇게 누디브랭크한테 뜯어먹혀서 <laughs> 죽어야 되는 아네모네 치고는 참 불쌍한 아네모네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. 똑같이 생겼습니다. 그죠? 누디를 잡아먹는 놈들이 있죠. 거북이 종류가 먹고요. 또 물고기들도 누디를 먹습니다. 불가사리도 얘들을 덮어서 먹습니다. 문제는 이게 누디가 누디를 잡아먹는 장면들이 굉장히 쇼킹합니다. 이 <clears throat> 누디는 누디대로 어떤 위장술이 있습니다. 아주 밝은 색채를 띄어서 다른 동물들에게 내가 누디다, 나는 먹어서 엄청 맛이 없고 그 다음에 내 몸속에 독이 있다는 것을 아는 어류들은 누디를 먹지 않습니다. 그럼 누디에 있는 독들은 뭐냐? 이것도 얘들이 독 있는 어떤 먹이를 먹어서 몸속에 지니고 있는데 인체, 인체에는 큰 독이 되지 않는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네요. 이 장면이 꽤 쇼킹한 장면입니다. 이게 이렇게 누디 새끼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 다른 종류가 와서 <laughs> 아주 신나게 먹어 제낍니다. 참 완전히 이 먹는 그 어떤 모습이라고 할까요? 이게 좀 무시, 무시무시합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 성생활 이야기입니다. 잠깐만요.
<clears throat> 네, 얘들이 어, 그 누디는 어, 어떤 식으로 어, 자신들을 재생산하는가 하는 그런 이야기죠. 우선 그 짝을 찾을 때 냄새로 찾습니다. 근데 이게 사실은 뭐 냄새로 먹이를 찾는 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냄새 맡고 다가갔다가 이거는 내 타입이 아니다 싶으면 먹어버리든지 피하든지 아니면 구애를 하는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누디는 암수 동시에입니다. 한 마리가 암컷 수컷이 몸에 다 들어 있습니다. 둘이 만나서 사랑을 나누고 나면 둘 다 임신을 하고 둘 다 출생을 합니다. 어, 이게 사실 뭐 우리로서는 상당히 재미있는 어, 그런 사실이죠. 이 알을 놓을 때 보면 지금 그림에 보시는 이런 뭐 이렇게 리본 같은 그 로제테 장미 같은 어떤 그런 모양의 알을 낳습니다. 알을 낳고 나서 이 알이 깨는 시기는 그 종류에 따라서 매우 다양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아직 정확하게 그 사랑을 나누는 건 아니죠. 지금 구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로 보입니다. 이제 이렇게 누디 두 마리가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의 중간에 이렇게 볼록한 이 부분이 성기이고, 얘들이 그 두 개를 맞대고 서로의 사랑을 나누어 줍니다. 암도 주고 숫도 주고, 그래서 둘 다 임신하고 둘 다 새끼를 낳습니다. 얘들이 지금 둘이가 붙어 있어도 사랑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데이트만 하는 건지는 이 rhinophore가 반대편으로 와 있습니다. 역시 그 호흡기도 반대편으로 서로 가 있는 것을 보고 구분을 할 수 있고요. 잘 보면 이렇게 성기가 붙어 있는 이 튜브를 볼 수 있습니다. 얘들은 지금 정확하게 그 아직 접촉하고 있는 건 아니죠. 이 피카츄가 또 이렇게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만나는 그런 장면을 찍었습니다.
어, 과연 이 누디 알이 이 누디가 놓은 건지는 지금 솔직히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. 이게 아닐라오에서 둘이 같이 있어서 찍긴 찍어봤는데, 어, 만약에 이 누디가 놓은 알이라면 한 며칠 지나서 많이 이렇게 부풀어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. 여러분 수중에서 다이빙 하시다가 이렇게 장미인가 싶어서 보고 뭐 지나간 경우가 많죠. 얘들이 다 nudibranch의 알입니다. 이게 조류에 이렇게 흩날리면서 살랑살랑 거리는 거 보면 참 아름답습니다. 근데 이 누디 알의 몸체를 자세히 보면 아주 작은 그 자라고 있는, 어, 누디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요런 색깔을 띈 놈도 있습니다. 어, 이거는 지금 누디가 알을 막 놓고 있는 현장을 찍은 거죠. 어, 이게 지아이에스 파일입니다. 이게 군소가 알 놓는 장면을 이렇게 표현을 해놨더라고요. 이게 군소가 놓은 알입니다. 마치 무슨 라면, 전 솔직히 처음에 이게 물에 들어가서 누가 라면을 이렇게 쏟아 부어놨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이게 이 군소 알이죠. 참 다양합니다. 아, <clears throat> 제일 작은 누디, 이 도토라고 합니다. 이게 그 백양이라는 뜻이죠. White sheep이라고 부릅니다. 그 밑에 있는 사진입니다. 이게 사실, 어, 이번에 아닐라오에서 가이드 해주는 그 리차드가 이걸 찾아서 보여주는데 솔직히 제 눈에는 이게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습니다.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제일 큰 놈인데, 아, 이거 뭐 봐도, 어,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, 어, 마크로로 찍어서 나중에 이거를 좀 확대를 해보면 <laughs> 참 작으면서 아름다운 그런 갯민숭 달팽이가 있습니다. 제일 큰 놈들은 저는 한국이나 일본에 있는 군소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, 실제 많이 아시는 그 Spanish Dancer라고 하는 그 누디가, 얘들은 물에서 막 정말 스페인 그 댄스처럼 신나게 춤을 추죠. 영상도 잠깐 보겠습니다만, 야들은 크기가 사십 센티미터까지 자란다고 하면서 제일 큰 nudibranch는 Spanish Dancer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군소죠. 얘들이 그 Spanish Dancer nudibranch입니다. 누가 표현했는지 참 잘했어요. 그 스페인에 춤추는 사람들이 보면 치마를 할랑거리면서 이렇게 춤추는 거하고 엄청 닮아 있습니다.
자, 이제 이 누디는 사실 수중 사진 하는 분들에게는, 음, 아주 큰 모델입니다. 어, 아주 초보 때부터 심지어는 뭐 프로페셔널도 이 사진 좋은 거 하나 찍어 보겠다고, 어, 자연 파괴를 많이 하고 있죠. 어, 우선 누디는 굉장히 천천히 움직이는 그런 피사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누디를 한번 찍어 보겠다고 하면 서두르지 마시고 좀 기다리시고 해서, 어, 내가 사진 찍는데 내가 원하는 각도까지, 어, 좀 기다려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가이드하고 이미 이렇게 합의가 돼 있어야 되겠죠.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 누디를 사진가와 가이드가 누가 더 예쁜 거를 찾는가 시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그래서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서 내가 원하는 어떤 방향에서 사진을 찍기 위해서, 어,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그냥 막 갖다 대놓고 찍어보면 결국 나중에 다 delete, delete 하게 되는 거죠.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가이드도 그렇고 또 사진 찍는 사람도 그렇고 이 누디를 내가 찍고 싶은 방향으로 옮기기 위해서 탐침봉으로 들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거는 수중 사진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바다를 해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 그런 거 정말 저는 보기 싫어합니다. 아, 피카츄에 대해서, 아, 이야기 드리고 끝내겠습니다. 너무 피카츄는 그 이거를 포켓몬, 저는 이 포켓몬하고 별 뭐 이 게임이나 어떤 실물이나 했는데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. 근데 이 워낙 닮아 있어서 포켓몬 누디브랭크라고도 합니다. 혹은 피카츄 누디브랭크라고. 워낙 작고 또 워낙 아름다워서, 어, 엄청 이 피사체를 찾아서 가이드들이 노력을 많이 하죠. 어, 우리 최효숙 트레이너도 이 피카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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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도 <laughs> 그 대내에서 가이드가 이거 찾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예, 피카츄도 이렇게 이제 만나서 연애를 시작하는 장면 같아요. 어, 이게 참 예쁘기는 참 예쁩니다. 요렇게 생긴 놈도 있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지금까지 그 갯민숭 달팽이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어, 누디브랭치가 아니고요, 누디브랭크입니다. 예. 여러분, 아, 다이빙 재밌게 하시고 좋은 사진 많이 찍으시기, 어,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